TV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막내가 왔어요. 깡찬 핫TV입니다. 오늘은 그리고 오늘은 고래편을 찍을 건데요. 얘는 무슨 고래예요?
네, 이 고래는 네, 아기 고래입니다.
이 옆에 이거는 갈치죠?
네, 산갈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뭡니까?
와보세요. 이거는 미니 갈치입니다.
이거는요?
네, 이거는
네.
뭔 줄 알아요?
제가 본 건 옆으로 다 치워놓겠습니다.
이거는
하랑아 내려와.
이거는 옛날 시작에 샀던 공룡이에요. 바로 엘라틴토 라는 거예요.
으이, 자. 그럼 얘는 무슨 고래입니까?
범고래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나오는 이 고래는
색깔 범고래입니다. 대왕 흉고래입니다.
대왕 흰고래가 아니고 대왕고래라고 하는데요.
대왕 흉고래.
지금부터 이 애들, 이 고래들과 갈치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다. 꽂고. 하랑아 비켜줘. 됐다. 어느 날 고래가 갑자기 물 위로 튀었다.
내가 찍을게. 안 돼, 형아 머리 찍히면 안 돼. 아, 형아 머리가 찍혔다. <laughs>
얼굴 찍진 않았지?
어.
얼굴 찍으면 그 부분은 편집해야 돼.
왜, 어떡해?
편집. 나중에 영상 다듬기로 편집을 해야 돼. 엄청 큰 갈치가 갑자기 뛰어내렸다가 엄청 큰 파도를 일으키면서 내려갔는데요. 그런 다음엔 이번엔 이 엘라 뭐 어쩌고저쩌고가
엘라틴토.
엘라틴토가 하늘을 날고 있네요.
형아 지금 얼굴까지 좀 찍히고 있는데? 고래 때문에?
그 부분은 편집하면 돼.
응.
네, 하늘을 날다가 갑자기 꼬리가 잡혔습니다. 얘네는 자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잘 붙어요. 얘는 애기 갈치라고 했죠?
네.
애기 갈치가 하늘로 날아올랐다가 엄마 갈치 쪽으로 가는군요. 그리고 이 고래는 혹등고래라고 했는데요.
혹등고래 아니라고 했는데요?
그 애기 고래라고 했는데요.
네.
애기 고래가 엄마 고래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 지금 엄마 고래가 여기 등장했습니다.
하랑이 이리 오세요. 그러면 얘는
두두두두두.
색깔 범고래가 나왔는데요.
새끼.
색깔 범고래.
이것 좀 다시 보여줄게요. 오, 발바닥, 발바닥.
범고래가 나왔는데요.
<laughs>
네, 발바닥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엄청 깁니다. 이게 8cm에서 5m까지 자라는데
지금 이 고래들은 어미고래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고래입니다. 아니 칼치입니다. 얘는 7에서 8, 8에 7에서 8 정도 자라는 얘고요. 얘는 7에서 9까지 자라는 얘들입니다. 얘는 6까지. 얘는 100에서 110까지 자라는 얘고요.
하랑아, 이거 붙이면
헐, 내지 고래 박사네. 내지.
고래 박사네. 오늘은 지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인가?
눌러. 빨간.